울산은 한 달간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두 대회 연이은 실패, 호랑이 굴은 실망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위태로운 문수에서 대구는 희망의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울산 원정 서른한 번의 도전, 결과는 승리 없이 팔 무 이십삼 패. 단 한 번도 뒤집힌 적 없는 흐름 속에서 경랑 속의 두 팀이 오늘 대결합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원 이천이십오 이십일 라운드 경기입니다. 울산 에이치디 그리고 대구에프씨의 맞대결, 김재성 해설위원과 함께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름에 울산이 정말 바쁘게 움직였고 대형 영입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정승현 선수가 울산의 삼 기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울산에서 뭐 에이씨엘, 코리아컵, 리그 모든 우승컵을 울산에서 경험을 했던 정승현 선수를 영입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정승현 선수가 울산을 떠나기 전까지 정확하게 K리그원 울산에서만 백 경기를 뛰었었거든요.
어...
이제 백한 번째 경기가 오늘 경기는 아니겠습니다만 이제 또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양 팀의 선발 라인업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입니다. 문정인 골키퍼입니다. 삼 사 삼으로 나서고 있고요. 이재익, 트로야크, 김영권, 박민서, 보야니치, 고승범, 윤재석, 루빅손, 에릭 그리고 이진현 선수입니다.
동아시아컵 대표팀에 차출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수비라인에 사실 살짝 좀 오랜만에 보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특히 문정인 선수는 네 경기에 출전을 했고 삼 실점을 했고 그중에 클린시트를 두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충분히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동아시안컵에 세 명이 차출이 돼 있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대구의 베스트 십일도 살펴보겠습니다. 골키퍼 오승훈 선수입니다. 수비라인의 카이오, 홍정운, 우주성, 정우재, 카를로스, 김정현, 장성원, 그리고 공격라인 돌아온 세징야를 축으로 김주공과 한종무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징야 선수의 득점을 오늘 대구에서는 가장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수비라인의 우주성 선수가 홍정운 선수와 얼마만큼의 이 실점을 막아낼 수 있을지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경남에프씨와 트레이드를 통해서 이 우주성 선수를 영입한 대구에프씨가 되겠는데요. 네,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원정팀 대구 그리고 오른쪽에 홈팀 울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울산은 오늘 경기 또 새롭게 발매가 된 천구백구십육 년 레트로 또 저지를 입고 나왔습니다. 이 유니폼 자체가 울산이 처음으로 우승을 했던 천구백구십육 년의 그 기억을 좀 담고 있는 옷이 되겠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울산 선수들이 이 유니폼을 입고 뛰었던 그 추억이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예.
굉장히 정겹게 느껴지는 유니폼을 오늘 봐서 굉장히 기분이 또 남다릅니다.
세징야 감아 올렸어요.
뛰고요.
올라왔습니다.
오!
단 한 번의 공격, 하지만 위력적이었던 공중볼 대구입니다.
일단 세징야 선수의 킥이 골키퍼와 수비 사이로 정확하게 떨어져 들어갔고요. 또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어, 카이오 선수 머리에 정확히 맞으면서 유효 슈팅을 한 차례 기록했습니다.
워낙에 킥도 좋았고 카이오 선수의 공중볼 경합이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박민서, 자 크로스가 올라왔지만 역시 수비가 많습니다.
올랐어요.
인터셉트 윤재석 멀리서 때립니다. 박민서 길게 벌려줘요. 우측으로 공 건너왔습니다. 원터치로 올렸고 다시 박스 안쪽에서 밀어내고 있는 대구. 어떻게든 걸어 잠그고 있는 대구, 그리고 뚫으려고 하는 울산의 대결입니다. 때립니다.
오.
네, 워낙에 지금 꽁꽁 막혀있다 보니까 한번 직접 때리는 선택을 해봤던 박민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쪽에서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는 현실을 좀 타개한 이후에 그 다음 스텝을 생각을 하고자 하는 대구의 현재인데요.
어, 좋은 패스예요.
보야니치 밀어줍니다. 고승범 들어갑니다. 원터치 크로스!
어, 올랐어요.
중앙 쪽 보내지 못했고 다시 한번! 네, 수비가 가로막았습니다.
어.
골문 쪽으로 향하는 공이었는데요. 일단은 지금은 구성 선수가 다리를 뻗으면서 그 진로를 막았습니다.
또 측면에서 삼자 패스에 의한 크로스의, 크로스가 정확하게 올라갔고요. 일단 여기서 클리어링한 볼이 또다시 박민서 선수가 슈팅으로 한 차례 연결을 했습니다.
예. 김영권 띄워주는데요. 자, 역동작 약간 걸렸던 카이오가 어렵게 막았습니다. 로빅손!
어, 어, 살았어요.
쳐냈어요. 에릭이 걸리지 않고 다시 한번 왼발!
세컨 볼!
골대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울산이 거칠게 밀어붙입니다. 왼쪽에서 원터치 크로스! 일단 코너킥입니다. 자, 십 년 감수하는 대구입니다.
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연결됐고, 여기서 빠르게 수비로 전환되는 울산의 수비 굉장히 좋았고요. 와, 슈팅이 날카롭게 들어갔지만 세컨 볼까지 아, 골대를 맞고 나왔네요.
네. 어! 네, 휘슬이 불렸습니다. 카를로스 머리에 맞지 않고 흐르는 공이었었는데요. 울산의 반칙입니다. 울산이 상대를 가둬놓고 지금 두들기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대단히 위협적인 슈팅을 보여줬던 고승범의 왼발이었습니다. 보야니치 밀어줬어요. 이진현 움직입니다. cutback 빼주고요. 에릭 그리고 고승범 펀칭! 오승훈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보야니치의 전진 패스로부터 출발했던 공격 시퀀스였는데요. 잘 만들어봤던 울산이었습니다만 오승훈의 선방에 가로막혔습니다.
네, 한 번은 골대 그리고 한 번은 오승훈의 손에 가로막히는 고승범의 왼발입니다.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따라갔지만 처리 안 됐어요. 골문 비었습니다. 자, 이진현 밀고 들어가지만 수비가 밀어냈고요. 다시 보야니치 땅볼 깔아주고 이진현, 하지만 오승훈 선수가 안정적으로 잡습니다. 지금 울산의 기온이 어, 평소보다는 그래도 약간 좀 시원한 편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좀 무더운 날씨입니다. 잠시 선수들이 목을 좀 축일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왼쪽에서 중앙 쪽 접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윤재석과의 경합인데요. 반칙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울산의 역습 찬스 가로막힙니다. 높은 위치에서 뺏었고 대구의 공격 박스 안쪽으로 진입이 됐어요. 왼쪽에서 크로스 올려놓습니다. 슈팅 골! 대구의 왕이 돌아왔습니다. 세징야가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순간적으로 빅크라운의 남쪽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자, 카를로스의 대단한 볼키핑 그리고 볼 운반 능력이 우선 여기까지 있게 만들어줬었고요. 박스 왼쪽에서의 크로스, 세징야가 기가 막힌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카를로스, 김주공, 여름에 영입된 두 명의 선수들이 세징야의 이 공을 도와줬습니다. 네, 또 한 번의 스페셜 모먼트를 보여주는 세징야 선수였습니다. 이진현, 대각선으로 돌파. 옆쪽에 기다리고 있는 박민서 크로스 올려줍니다. 중앙 쪽이에요. 헤더 떴습니다. 지금은 프리헤더로 한번 갖다 맞춰봤던 에릭 선수였는데요. 네, 지금은 좋은 크로스가 올라갔었고 카이오 선수의 뒤쪽에 숨어 있었던 에릭의 머리에 정확하게 배달이 됐습니다. 하지만 뜨고 말았던 에릭의 헤더. 박민서 넣어주고요. 루빅손 돌아섰습니다. 자, 잘 돌아섰던 루빅손 선수의 순간적인 플레이입니다. 계속 동점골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는 울산 선수들인데요. 예, 이 터닝이 좋았습니다.
우주성을 순간적으로 속였던 로빅손 선수의 터닝이었는데요. 이재익, 우주성이 머리로 밀어냈습니다. 세징야. 자, 뒷공간으로 공을 떨어뜨려 주는데요. 바운드볼 한종무가 잡았습니다. 고승범이 앞쪽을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밀고 올라가는 대구 선수들입니다. 세징야에게 걸렸습니다. 세징야! 골키퍼 쳐냈고요. 리바운드 볼 넘어졌는데요. 자, 여기서는 여기서는 네, 선수가 넘어졌습니다만 일단 페널티킥은 아닙니다. 한번 볼까요? 네, 멀리서 과감한 세징야의 슈팅. 리바운드를 한번 노려봤었던 대구의 공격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세징야 선수에게 슈팅 찬스가 오면은 이렇게 뭔가 좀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추가적으로 달려들었던 김주공 선수가 득점을 한번 노려봤는데요. 김병수 감독은 이거 예, 페널티킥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이상이 없었다라는 판정입니다. 울산의 공으로 선언됐습니다. 삼선까지 내려와서 볼 순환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진현 선수가 비어있는 공간 쪽으로 한번 움직임을 가져가 봤는데요. 가로막힙니다. 예, 정우재와 카이오 선수가 빈 공간을 가로막아봤지만 지금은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네, 정우재 선수의 최초 접촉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장면에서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압도적인 높이를 보여주고 있는 트로야크 선수인데요. 보야니치 중앙 쪽 빼줍니다. 아하, 발상은 좋았는데요. 자, 여기서 밀어넣습니다만 네, 가로막혔습니다. 보야니치 낮게 올려줍니다. 카이오 머리 맞고 뒤쪽으로 흘렀어요. 에릭의 아크로바틱한 바이시클 킥입니다. 언제든지 득점을 향해서 움직일 수 있는 정말 동물적인 본능을 가진 에릭 선수입니다. 아, 이 장면 정말 위협적이었었는데요. 지금 우주성 선수가 또 오승훈 바로 앞에서 이 공을 가로막았었고요. 우측면에 김영권 선수입니다. 왼발로 붙여주는데요. 로빅손 볼터치, 그리고 홍정운이 붙어있습니다. 네, 판정은 골킥입니다. 오늘 대구의 백 쓰리의 중심을 맡고 있는 돌아온 홍정운 선수인데요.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 세징야 선수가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징야 올렸습니다. 머리 맞고 옆으로 흘러갑니다. 보야니치. 네, 지금은 왼쪽을 뚫어보고 있는 울산입니다. 보야니치가 조금 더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요. 하지만 김영우 주심은 반칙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칙 선언되지 않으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세징야의 선취골, 대구에프씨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역시나 건강한 세징야, 돌아온 세징야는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볼 수 있었던 사십오 분이었습니다. 빅크라운에 울산 팬들이 그토록 바랐던, 기다렸던 사람이 와 있습니다. 바로 말컹 선수가 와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입단 오피셜이 뜨진 않았습니다만 이 근시일 내에 말컹 선수의 새로운 그 소식을 좀 어, 들을 수 있기를 지금 울산의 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성현 선수 역시 오늘 경기는 일단 어, 명단에 들지 않았고요. 아무래도 좀 비시즌 기간들이 있었다 보니까 몸을 만들고 또 준비를 하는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어, 보인다라는 그런 울산 쪽의 전언이 있었습니다. 윤재석 선수가 빠지면서 그 자리에 강상우 선수가 투입이 되겠습니다. 이제 후반전도 시작되겠습니다. 양팀 진영 바꿔서 왼쪽에 홈팀 울산, 그리고 오른쪽에 원정팀 대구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세징야에게 롱볼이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왼발 슈팅! 자, 세징야에게 롱볼, 그리고 곧장 김주공 선수의 중거리 슛으로 후반전에 포문을 열고 출발하는 대구에프씨입니다. 강상우, 강상우 땅볼로 강하게 수비에 걸렸습니다. 보야니치 머리로 건드렸고 이번엔 에릭이에요. 에릭입니다. 마, 맞고 골절! 골라인 나갔습니다. 네, 지금도 우주성 선수가 공의 진로를 한번 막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우주성의 블로킹. 오늘 우주성이 참 많은 블로킹들을 성공을 시키고 있습니다. 올라왔어요. 코너킥! 자, 위협적인 헤더였습니다. 뛰어들어오면서 지금은 이재익 선수가 힘을 잔뜩 실은 공중볼 처리를 보여줬는데요. 네, 니어 포스트 쪽으로 잘라 들어오면서 이재익 선수의 날카로운 슛이었습니다. 자, 일 대일 돌파 시도 걸려 넘어지면서 반칙입니다. 일단 멈춰진 공격 장면을 하나 만들어내는 울산입니다. 목 상태는 좀 괜찮으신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 가, 갑자기 목 상태가 안 좋아지면은 사실 이게 방법이 없거든요.
네. 네. 너무 안 좋은 목소리를 또 들려드리기가 죄송해서 네.
에이, 제가 더 힘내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라왔습니다. 먼저 포스트. 정우재, 세징야 뚫었습니다. 자, 고승범을 뚫고 지나갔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돌파까지는 되지 않았고 이진현이 밀고 들어갑니다. 한종무가 손을 씁니다. 한종무 선수의 노골적인 반칙. 곧장 옐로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빠르게 경기를 진행을 하는 울산 선수들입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루빅손이에요. 루빅손! 홍정운 맞고 굴절. 예, 울산 벤치에서는 지금 핸드볼이라고 어필을 해봤는데요. 네, 지금 박스 안쪽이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손에 맞았다라고 판정이 나왔을 때는 아, 지금은 팔에 맞진 않았습니다.
예. 자, 루빅손. 루빅손 왼발로 크게 떨어지는데요.
올랐어요.
박민서.
박스 안쪽에 공격 숫자는 충분합니다.
박민서 올렸습니다. 오승훈이 잡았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울산 선수 한 어, 대여섯 명 정도가 박스 안쪽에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득점을 만들기 위해 많은 공격 숫자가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많은 선수들이 어, 자, 강상우 쪽으로!
어, 좋은 패스예요. 좋은 침투고요.
강상우!
어, 살아있어요.
강상우! 강상우 일단 살려냈습니다. 이 대일 돌파 시도 오승훈! 아, 걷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플레이가 멈춰집니다. 패스가 연결이 되면서 찬스가 찾아왔었는데요.
순간적으로 수비 뒷공간으로 움직임을 굉장히 잘 가져갔고요.
네,
여기서 박스 안쪽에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라인을 네, 벗어나고 말았네요.
나갔네요.
울산은 미들 라인을 거쳐 파이널 서드까지 갈 수 있는 작업은 굉장히 오,
먼 거리 슈팅! 자, 한종무가 빠지면서 라마스가 투입되고 있는 대구입니다. 이 볼 운반 능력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오승훈 선수가 시간 지연 행위로 경고를 받습니다. 이진현, 이진현 중앙 쪽 밀고 들어갑니다.
어, 좋은 패스고요. 슈팅.
루빅손 뜨고 말았어요. 하지만 상대를 맞고 나가는 공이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볼 방출해주는 오승훈 선수입니다.
어, 이 대 일 상황이에요.
네, 강상우가 먼저 머리에 갖다 맞췄습니다. 네, 지금 세징야 선수는 오승훈 선수의 킥에 대해서 좀 아쉬움을 표현, 표현을 했습니다.
오승훈 선수가 라마스 선수와 세징야 선수가 전방에 있다는 걸 확인하고 빠르게 한 차례 공격을 진행했었습니다.
자, 이진현!
오, 와.
경기의 균형을 맞추는 이진현의 동점골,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그렇죠. 상대가 빠르게 박스 근처에서 수비를 펼치는 상황에서 중거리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완전 열린 상황에서 임팩트를 가하면서 좋은 중거리 슈팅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진현 선수도 대단히 강력한 왼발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본인에게 견제가 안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비수를 꽂아 넣었습니다. 답답함을 느꼈던 그 공격 장면. 하지만 이진현의 중거리포 한 방이 울산 팬들의 속을 뚫어줬습니다.
어, 좋은 패스고요. 삼자 패스.
자, 이진현! 오! 멀티골 노려봤던 이진현 선수입니다.
어... 이렇게 삼자 패스를 통한 공격이 효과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김주공과 카이오를 빼면서 지오바니 그리고 조진호 선수가 들어옵니다. 보야니치, 땅볼 연결, 고승범, 루빅손. 자, 루빅손! 홍정운 선수가 막았고 다시 밀어넣고 있는 트로야크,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네, 다시 양발을 모두 활용을 해봤던 정우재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조진호 선수의 패스가 지금 라인을 벗어났다라는 주심의 판정이 나왔습니다.
네, 이 상황이 약간 좀 정리가 안 된 느낌이 있었는데 후반전에 쿨링 브레이크가 주어지겠습니다. 오늘 공식 관중 수는 만 오천 분이 약간 되지 않는 분들께서 찾아오셨는데요. 자, 지금 울산은 이청용과 이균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공을 뺏어내는 대구였어요.
오, 잘 뺏어냈어요. 어.
세징야! 이진현 선수와 보야니치 선수를 빼줍니다. 대신에 이청용 선수와 이희균 선수를 투입하는 울산입니다. 오늘 일 대일 동점골의 주인공 이진현 선수가 여기서 경기를 마칩니다. 올렸습니다. 헤더 골!
어.
울산이 울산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일, 울산이 앞서갑니다. 어, 그런데 이재익 선수가 지금 골 넣고 나서 어 지금 두 명의 선수가 서로 부딪힌 것 같은데요.
네.
고승범과 네, 이재익 선수로 보였는데요. 아, 예. 뒤에서 갑자기 뛰어들어오면서 니어 쪽으로 자르고 들어왔었는데, 아, 지금 우주성 선수의 자책골인가요?
네, 자책골로 보여지는 추가 실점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달려드는 과정에서 이재익과 고승범이 전혀 방비를 할 수 없는 자세에서 대단히 강한 충돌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자 상황은 정리가 됐는데 지금 이재익 선수의 상태가 문제네요.
어, 네.
간절하게 바랐던 역전골이 터졌습니다만 지금 선수 한 명을 잃게 되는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이재익이 빠진 자리에 정우영 선수가 급하게 들어가고요. 대구는 카를로스 대신에 이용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정우재 대신에 이원우 선수가 들어갑니다. 대구에프씨는 선수 교체가 표기는 됐는데 어, 선수 교체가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에, 교체되는 선수가 바뀌는군요. 지금 카를로스는 그대로 이용래 선수와 교체가 되고요. 정우재 대신에 장성원 선수가 빠지는 것으로 정정이 됐습니다.
네.
김정현, 세징야에게 밀어주고요. 세징야! 트루야크 반칙입니다. 자, 지금은 대단히 위협적인 위치에서 세징야가 프리킥 찬스를 이끌어냈습니다. 대구의 동점골 기회. 세징야!
알았어요.
오늘도 세징야! 오늘도 세징야! 기적을 만드는 사나이 세징야입니다.
대구는 이 세징야 선수의 존재감이 어마무시합니다.
십 년 전 대구의 유니폼을 입었던 세징야, 십 년이 지나도록 하늘색을 상징하는 최고의 사나이, 바로 세징야입니다.
아주 촘촘하게 월을 쌓았는데 사실 그 월을 살짝 빗나가는 슈팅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골을 바라보는 모두의 감정이 비슷하지 않을까요? 김병수 감독도 아마 벤치에서 소름이 돋았을 것 같습니다. 지오바니, 지오바니, 좁은 공간 라마스, 라마스 볼키핑, 지오바니!
어, 들어왔어요. 어,
네, 지금은 또 라마스가 들어왔을 때 누릴 수 있는 장점, 좁은 공간에서의 볼키핑을 한번 봤었던 대구였습니다. 굴절, 로빅손 다시 가속을 넣습니다.
어, 반대 있어요.
올라왔어요.
반대 있어요.
헤더 막았습니다.
어, 살아있고요.
막았어요. 슈팅 또 막았습니다. 세 번째 막았어요.
어,
오승훈이 뚫리지 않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대구에프씨 오승훈이 지켰습니다.
그래서 루빅 선수의 크로스가 이어졌고요. 이청용 선수의 일 차 헤딩슛. 그래서 몸으로 막아냈고요.
예, 지금 세 명의 선수가 한꺼번에 달려들면서 예, 오승훈의 앞을 지켰습니다.
곧장 크로스 올려줬어요. 자, 강상우!
강상우, 어...
네, 지금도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크로스 상황에서 슈팅할 수 있는 위치로 잘 들어가면서 한 차례 슈팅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도 조진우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예, 루빅손은 오늘 경기 역시나 어, 특유의 플레이, 에너제틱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루빅손! 그러나 어, 공 안 나갔어요. 공 안 나갔습니다. 태클! 네, 여기서 김용우 주심은 지체 없이 옐로 카드를 꺼내듭니다. 어, 어. 네, 지금 약간 좀 상황이 혼란스럽습니다. 정리가 잘 안 됐어요. 지금 루빅손이 볼터치 가져가고 나서 나갔다고 좀 좌절감을 드러냈는데 안 나갔었고요, 그게.
네.
다시 볼까요? 여기서 예.
어, 나가지 않았네요.
네, 나간 줄 알았는데 안 나갔어요.
네.
그리고 이거 태클로 맞고 나서 반칙 선언됐고요. 김정현 선수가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코너킥 올라왔어요. 자, 트로야크, 트로야크 막았습니다. 또다시 되게 됩니다. 대구가 버팁니다. 대구가 버텼어요. 하지만 울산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 자, 여기서 대구의 공이 선언됐습니다. 지오바니, 어, 세징야.
어, 빨리 나올 수 있어요. 반대쪽에 있고요.
지금 반대편도 비어있는데요. 대구에게 오히려 기회가 갔습니다. 지오바니, 지오바니, 아, 하지만 세징야에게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체력적으로 아, 경기가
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양팀 간의 이십일 라운드 경기, 결국 이 대 이 동점. 세징야 선수의 두 골로 대구에프씨가 승점 한 점, 그리고 울산은 홈에서 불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에 집중한 대구가 오늘도 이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부상에서 복귀한 세징야 선수의 멀티골이 나오면서 이 대 이 무승부 일 점씩을 나눠 갖는 경기가 막을 내렸습니다.
네.